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현대 포터II CRDi 엔진 슈퍼캡 차량 한 대 안내해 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습니다. 아, 이 차량은요, 어, 이천십일 년형인데요. 차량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아, 차량 소개하기 전에요, 어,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 이외에 에, 또, 어, 실시간으로 영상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아, 위쪽에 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실시간 영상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아, 이 차량은 팔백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아, 인물인 것 같아서 어, 영상 올려드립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차량, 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 청색 투톤 컬러고요. 현대 포터II CRDi 엔진 슈퍼캡 초장축 골드입니다. 슈퍼캡 초장축 골드고요. 팔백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한 팔만 킬로미터 남짓밖에 주행을 안 한 차이기 때문에 에, 차량은 아주 잘 탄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팔백이면, 이 연식에 팔백이면 어, 뭐, 뭐 싸다고 볼 수는 없죠, 솔직히. 예, 그렇지만 차량 엔진이나 미션 같은 것들이 아주 어, 키로수가 적은 관계로 어, 또 엔진 미션이 잘 관리된 차이기 때문에 에, 가격은 아, 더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에, 보여집니다. 보겠습니다. 앞 측면이고요, 후 측면, 정면이고 후면입니다. 차량 깔끔하네요. 예, 깔끔하고요. 아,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엔진 룸도 여기 보시면 여기 잠바 가스켓 아래쪽으로 오일이 여기서 주로 많이 셉니다. 아, 위쪽에서는. 아, 그 다음에 흡기구 쪽하고 많이 새는데요. 지금 오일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아, 차량은 잘 관리된 차입니다. 자, 다음은 앞쪽 센터 fascia 쪽이고요. 어, 메다방 팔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팔만 이천 킬로미터. 이 연식에 팔만 이천 킬로미터면 정말 적게 탄 차죠. 오토매틱이고요. 아, 조수석 시트입니다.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적재함이고요. 아, 자, 룸미러. 자, 접이식 자동 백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앞판넬이고요.
안개등 스위치, 대시보드 쪽 보시면 백미러 열선, 시트 열선, 안개등 스위치, 씨디, 에어컨 스위치 등등 스위치들 들어가 있고요. 핸들입니다. 자, 대시보드 쪽 씨디 들어가 있고요. 아, 운전석 시트 깔끔합니다. 시트도. 자, 이렇게 해서 실내외 모두 살펴봤고요. 성능 내용 보도록 할게요. 성능 점검 내용 한번 보시면 아, 이천십 년 팔월 십삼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자, 디젤 차량이고요. 오토매틱이고 팔만 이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사고 유무 보겠습니다. 사고 유무 보시면 아, 차체 골격은 전혀 데미지 없는데요. 아, 조수석 쪽으로, 조수석 쪽으로 사고가 한번 있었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뒤로 이렇게 한번 쭉 긁은 그런 차 같습니다. 아, 껍데기 교환된 거니까요. 여기 속 알맹이 차체 골격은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에, 제 경험으로 봐서는 아, 주행상, 안전상에는 큰 문제 없다. 이렇게 전문가로서 조언을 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판단들은 본인이 하시고요. 주행거리 짧은 차이기 때문에 에, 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엔진 쪽, 미션 쪽 보겠습니다. 엔진 쪽 불량 전혀 없고요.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엔진은 아주 양호한 상태다. 이렇게 보시고요. 또 어, 자동 미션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없이 불량 없이 전부 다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엔진 미션은 아주 양호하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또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 받았습니다. 이 차량은 아, 내용면으로 아주 우수하고요. 또 엔진 미션도 아주 양호한 상태인데요. 아, 다만 아, 요 차, 아, 차체, 아, 차, 아, 외판, 조수석 쪽으로 외판 교환이 있어서 어, 어, 그게 데미지죠. 어, 그렇지만 뭐 차체 골격은 전혀 데미지 없기 때문에 운행상, 주행상에 큰 문제 될 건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키로수가 팔만 킬로대 에, 되기 때문에 차량 구매하셔서 타셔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자, 아, 판단은 본인들이 하시고요. 아, 자, 전화 주실 때는 아, 문자나 또 전화로 어, 문의 주시고요. 팔십오 주에 이오공일 차량 번호와 함께 꼭 말씀해 주셔야 신속한 안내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 어, 오랜 경험과 또 노하우를 통하여 엔진과 미션, 하체, 주요 부품까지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